근데 저번에 텐트 치다가 그 텐트 대에다가 좀 가시 막 박혔거든요. 근데 뭐 표시가 안 나. 어디 박힌지 모르겠어.
You do also. มีป่ะ black color เห็น ป่ะ
아, 맞네, 맞네. 여기 바나나 껍질이 또 이 감아 놓으면 인터넷.
Who teach you นะ
집에 바나나가 있어 다행이지 뭐. 맞지? 자, 오늘 이거 안 되면 내일, 아니 그 목요일 날 병원 가자, 병원. 어머니 surgery 해야 된다.
Surgery?
안녕하십니까, 떠이입니다.
어, 맞아. We park same place.
이렇게 날씨도 좋고 행복한 날에 저번에 텐트를 치다 손가락에 박힌 가시를 빼러 병원에 갔습니다.
여기 병원 좀 보여줘. <laughs> 어? 자, 이 동네에서 제일 큰 병원.
동네에서 가장 큰 병원에 갔는데 가시가 워낙 작아서 눈에 안 보인다고 치료를 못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빼야지. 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밥 먹을까?
음식 어디?
음식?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아울렛에 가서 아이 쇼핑을 하고
음식 저기 가보자. 어저기 가보자. 사람은 없네. 자.
맵게 볶은 춘장으로 배를 채웠습니다. 역시 짜장면은 언제나 맛있어요.
And the 다 너무 비싸다.
아니, 카타르 다 들고 갈 수 있어?
다이소에도 갔는데
아이고.
We have to bring 그 태국 너무 비싸다.
모든 게 태국의 반값이라 양손 가득 물건들을 샀어요.
맞아, 맞아. 여기 사고 가니까 여기 한국이 싸.
이렇게 buy 태국
야, 마틴 오면 난리 나겠다, 맞지?
그리고 장난감 코너에서 마틴 생각이 났는지 장난감을 사주는
Come here.
마틴 좋아하겠네, 맞지?
오빠. 마틴이 엄청 좋아하겠네요.
이거 두 개 사고 딴 것도 또 사라. 이거 또 이거.
여기 맞지? 여기.
맞아요.
낮에 병원에서 가시를 못 뺐다는 소식을 듣고 바늘로 직접 뽑아주겠다는 엄마. 처음에 좀 무서웠는데 엄마가 천천히 안 아프게 바늘로 깔끔하게 빼주었어요.
됐어, 됐어.
여기요.
역시 엄마는 의사 손보다 약손입니다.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된 것 같은데. 자, 지금이 5시입니다. 5시. 캠핑을 가기에는 지금 상당히 늦은 시간이긴 한데, 지금 멀리는 못 가고 또 근처에 있는 곳에 또 캠핑하러 가요. 저번에는 실수가 좀 많아가지고 근데 막 손에 가시도 많이 꼽히고 막 텐트도 다 부러뜨리고 좀 비도 오고, 준비가 많이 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보완을 한 다음에 다시 또 집 근처에 있는 캠핑장 좀 가야겠네요. 일단 캠핑이라는 게 뭔가 정말 뭔가 많은 걸 하면 좋긴 한데 그냥 밖에서 막 밥 해 먹고 텐트 안에서 자는 거 자체가 좀 재미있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만 있으면 조금 심심하기도 하니까. 아우, 날씨 좋네. 요즘에 해가 좀 늦게 져가지고 텐트 치고 밥 먹고 좀 돌아다니고 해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텐트가 생각외로 많이 싸가지고 이게 지금 78,000원인가? 원터치 텐트. 그러니까 이렇게 다리를 펼치고
오케이.
아이고 편하네. 이것도 접을 때도 엄청나게 편할 것 같아 이게.
Very tired.
저번에는 돼지고기를 이거 소고기로 착각해가지고 <laughs> 일반적으로 소고기를 그렇게 쉽게 쉽게 먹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빛깔로서 이 판단을 못했네. 아무튼 소고기가 요즘에 되게 싸더라고요. 170g에 2만원이네. 2만원. 안심. 부채살. 이거 두 개만 먹으면 맞지? 어이야, 이거 2 플러스다 야.
맞아.
<gasps> 어이, 이거는 미스 하겠네 이거.
응? Don't say that I gonna cry that. โอเค
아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จริงสวยมาก 냄새 좋다.
야, 어우, 빛깔 봐, 빛깔 봐.
오늘은 낚시는 귀찮고 아직 해가 지기 전이라 주변에 관광 명소를 둘러보러 갔습니다.
춥지. 여기 낚시하는 사람 되게 많네. 자리가 없었어. 너희 여기 모르지? 얘는 안 도망간다 얘는.
그런데 귀여운 고양이들이 저를 반겨주네요. 차에 항상 준비 중인 추루로 대화로 시도했지만 안타깝게 사람을 무서워하더라고요. 생선을 찾아다니는 고양이에게도 주려고 했지만 빠른 속도로 도망을 갔습니다.
여기가 거의 한 3년 넘게 만에 오는 것 같네요. 예전에 그 유튜브 초창기에 한번 왔었는데,
여기가 동굴을 지나면 멋진 해변이 나오는 곳이라고 하는데 아쉽게 안전상의 이유로 폐쇄가 된 상태였습니다.
왜 이래? 아니 뭐야? 여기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
가자.
자, 여기는 다른 인공 동굴이 있다 해가지고. 야, 너무 이쁘다.
응. Sunset, sunset이다.
와, Sunset 제대로 제대로.
나중에 우리 결혼했어, 맞지?
그래 그래 그래.
그리고 우리 고양이 두 마리 키우, 두 마리 take care.
그래.
오케이.
두 마리는 뭐 키울 수 있지.
두 마리 take care. 노란색 그리고 흰색.
<laughs> 색깔도 정해놨나.
그리고 우리 애기도 두 명일 거예요.
예. 오,
두 명. 딸 그리고 아들.
그래 그래 그래.
Twin. 좀 기다려, 오케이. 저는 일 2년.
카타르에서 2년 하고 온다고?
맞아.
아,
2년 일해. 그리고 끝났어. 그리고 우리 고양이 두 마리 그리고 baby 두 명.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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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빠가 Buying house 해놓을 테니까 일 여유하고 그래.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Experience 많이 하고 그래.
응.
근데 또야 이 거기서 2년 일하고 여기 와서 좀 적응 좀 하고 임신 pregnant one year 하고 그러면 I almost 50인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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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laughs>
It look like they protect the
어이, 무섭다 무섭다. 이거 봐라. 안에 들어갈 수 있구나. 아이고, 강제노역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ong time ago it's Japan used people.
어.
아이고, 강제 노역의 현장이네. 좀 음침하네, 음침해. 아, 오이, 거의 굴이 이거 참 여러 개로 나 있구나.
But I don't want to go.
아, 저 안에도 굴이 나 있네.
우리 애기 맞지?
그래.
니 한국어 teach 해.
아,
저는 영어 teach 해.
그래? 태국어는?
아니, 필요 없어.
아, 태국어는 필요 없어. 왜?
필요 없어. They're gonna live in Korea.
아, 아무튼 마음이 아픈 현장인데 너무 경관이 아름답고 너무 평화로운 곳이라서 이제는 그냥 관광지로서 한번 들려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Actually, you're not 50 yet now. Even we have a baby, maybe 45 around.
알았다. 저희는 이제 야식 타임입니다. 야식 타임. 라면. 또 이거 짜파게티 먹고 싶다 해가지고 짜파게티랑 그 불닭볶음면 하나하나 섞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You eat before? It's delicious.
아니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느낌이 딱 그럴 것 같아. 불닭볶음면 하나. 자, 이게 근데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와, 오, 냄새 장난 아니다. 어휴, 빛깔 봐, 빛깔 봐. 짜파게티인데 그냥?
In this weather, eat like this is good.
Flavor이 장난 아니네. 와.
It's a mix together very good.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나은데? 와, 또 맵다.
여기서 이렇게 다시 올 줄은 몰랐네. 너 근데 용케도 잘 빠져나왔다.
와, 맛있는가 보네.
아, 나 너무 맵다.
아이고, 오늘 약간 평탄화가 좀 덜 돼가지고 요추 그 등에 받쳐놓은 것 같네. 허리 쪽이 볼록해가지고. 또 오늘 조금 피곤해서 일찍 자야겠어요. 드라마도 다 봤기 때문에 일단은 뭐 잠이 오든 안 오든 눈을 좀 감아봐야겠네요. 뭘? 아, 저 녀석들 좀. 지금 10시인데 어제 새벽에는 한 10도 정도까지 떨어졌는데 되게 추웠거든요. 딱 진짜 한 8시 이렇게 되니까 와, 지금 20도?
Going to be 21.
아우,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지금. 또 이게 또 그늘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까마귀 저기 앞에서 뭐 봉지 뜯어 샀지, 울어 샀지. 아우, 잠 거의 못 잤어요. 또 새벽에 이렇게 또 맛있는 것도 좀 먹고 하다 보니까.